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전 남북교회 유명열 목사입니다. 오늘 그 10과를 같이 공부하겠는데요. 큰 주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세계관, 그리고 1학기 우리가 같이 공부할 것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과 가정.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자신을 어떻게 인식하느냐, 생각하느냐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요. 정체성의 문제, 그리고 특별히 우리의 가정을 어떻게 보느냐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 10과는 하나님이 돌보시는 가정이라고 하는 주제로 우리 같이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개념 정리를 먼저 하는데요. 고린도전서 7장 10절로 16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의 말씀은 바울 사도가 그 결혼과 이혼에 대한 문제, 그리고 믿음의 백성들이 어떻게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살아가야 되느냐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개념은 하나님이 돌보시는 가정 가운데 특별히 중요한 것은 화합하여 한 몸을 이루어야 된다. 하나님이 돌보시는데 그 돌보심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우리가 하나님이 짝지어주신 그 배우자, 배필들과 함께 한 몸을 이루고 그 살아가는 것, 그것이 굉장히 그 중요한 요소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가정은 한 몸이 된 것이 가정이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결코 나눌 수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서로에 대한 어떤 그런 갈등과 또 그 불화가 있을 때 서로를 비난하고 그리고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그리고 다투며 사는 것이 아니라 가정은 한 몸 된 가정이다 라고 하는 거, 하나 된 가정이다. 그것을 먼저 우리가 개념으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화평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돌보심을 더욱더 우리가 느낄 수가 있죠. 그냥 여담으로 얘기를 하면 어떤 책에 보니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불행한 가정은 부부가 서로를 대할 때 누가 문제이고 누구 때문이냐 하는 그런 갈등이 많대요. 그래서 영어로 얘기하면 후에 초점을 맞춰서 너 때문이야, 누구 때문이야 라고 하는 그런 말들을 많이 하고, 행복한 가정은 후에다 초점을 맞추지 않고 무엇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힘든가 라고 하는 문제, what에다가 그 초점을 맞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몸 된 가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서로 거룩하게 하는 가정. 하나님의 돌보심이 꼽히는 가정은 서로 돌보는, 서로 거룩하게 하는 그런 가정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바울 사도는 믿지 않는 배우자와 살 때 그 사람이 같이 살기를 원하면 헤어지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믿는 사람의 거룩함으로 그 믿지 않는 사람이 그 거룩함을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구약의 모세의 정결법에는 부정한 것과 접촉하는 사람이 부정하게 되지만, 예수님의 혈루증 앓던 여인의 경우를 보면 혈루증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그 여인의 그 혈루 근원이 말랐거든요. 그래서 거룩한 것에 접촉할 때 거룩하게 되어진다 하는 이 신약의 원리가 부부 관계 가운데도 이루어져서 서로를 거룩하게 하는 가정, 이 모습을 오늘 성경이 말씀합니다. 세 번째로는 두 번째의 연장선상인데, 결국 이러한 거룩함과 존중과 섬김을 통해서 믿지 않는 배우자가 구원을 받고 또 가정이 화평해지고 거룩하게 되어지고 이것이 자녀들에게로 확산되어져서 정말 하나님이 그 함께 하시는 그런 가정으로 우리가 변화될 수 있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10절로 16절 말씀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성도들의 결혼과 가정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 것이고요. 암송 말씀은 잠언 말씀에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고기 여러 많은 고기가 있는 것보다 싸우는 것보다 나으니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관계가 깨어진 가정을 돌보신다라고 하는 것이 요점입니다. 그래서 본문 이해는 아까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본문을 잘 압축해 놓은 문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역장님들께서는 이 본문 이해를 그대로 읽으시거나 또 요약하시면 아마 구역의 지체들이 본문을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나눌 질문은 결혼한 남편과 아내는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됩니까? 라고 물었는데 갈라서거나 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 이것이 주의 말씀이라 그랬어요. 주의 말씀이다. 주의 명령이다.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 짝지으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 없다고 한 마태복음 19장 6절에 있는 말씀처럼 결코 부부가 깨트리지 말고 갈라서지 말아야 된다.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부부는 단순히 인간적인 계약이나 어떤 조건들에 의해서 만나거나 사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그 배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보면 믿지 않는 배우자가 함께 살고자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역시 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거룩함의 확산입니다. 그래서 혈루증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회복되었던 것처럼 믿지 않는 배우자도 같이 원하면 버리지 말고 함께 살아야 되는데, 세 번째는 우리가 이것을 기대하는, 그것을 통해서 기대하는 것은 가정의 복음화입니다. 가정의 복음화. 믿지 않는 배우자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 살면서 그 거룩함을 본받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어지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그래서 가정이 정말 그 거룩하게 되어지는, 그래서 이러한 그 믿음의 행동을 통해서 가정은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특별히 여러분 기독교의 최대 신학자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성 어거스틴은 젊었을 때 방탕한 삶을 살고 마니교와 같은 이방 그런 사상에 심취해 있었지만 그의 어머니 모니카가 정말 끊임없이 기도하고 포기하지 않고 기도함으로 정말 회심을 하고 기독교의 대신학자가 되었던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우리 가족들도 이와 같이 거룩한 그리스도인 가족으로 말미암아서 회복되어지는 귀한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 나눔과 기도를 잘 적용하시고 하나님은 우리 가정을 돌보시고, 그래서 여러 가지 갈등과 어려움 가운데서 포기하지 말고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기대하면서 회복시키시는, 세우시는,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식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